안녕하세요. 중랑구 부동산 발품입니다. 코로나로 인하여 많은 것을 희생해야 했던 이 년 지난 세월, 아쉽게도 보상받을 길은 없겠지만 이제 좀 나아질까 기대를 해보는데 러시아가 전쟁을 일으키면서 세계 경제가 극한 불황으로 이어질 것 같습니다. 왜 훌륭한 지도자가 나라에 꼭 필요한지, 한 사람의 잘못된 판단으로 인해서 얼마나 많은 사람이 고통을 받아야 하는지 너무나도 마음이 아픕니다. 하루라도 빨리 제자리로 모든 것이 돌아가기를 기대해 보면서 금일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소개해드릴 매물은 사가정역 도보 칠 분 거리에 있는 올 리모델링한 매물입니다. 중랑구 지역 전체가 재개발 이슈에 민감하다 보니까 매물이 잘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금일의 매물도 가로주택 후보지역 블록에 속한 지역에 있는 매물인데 임대를 통해서 투자를 하셔도 좋고 아니면 실입주를 생각하셔도 좋을 것 같은 매물입니다. 올 리모델링이 되어 있어서 많은 분들의 관심을 받을 것 같은데요. 어, 칠 호선 사가정역은 도보 칠 분 거리, 다양한 버스 노선의 버스 정류장은 일 분 거리에 대중교통 이용이 편리하고 학군으로는 중곡초등학교, 면목중학교, 중화고등학교 등 많은 학교들이 밀집해 있고요. 편의시설로는 중랑천 산책로, 용마산공원, 중랑문화체육관, 홈플러스, 면목시장, 사가정 도깨비시장 등 생활 편의시설이 주택 가까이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럼 오늘 매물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지 면적은 오십팔 점 이 제곱미터, 평수로 환산하면 십칠 점 육 평, 건축 면적 오십이 점 칠구 제곱미터, 평수로 환산하면 열여섯 평, 마당 옥상 면적 포함하면 실사용 면적 이십 평입니다. 건폐율은 육십 퍼센트, 용적률은 이백 퍼센트인 제이 종 일반 주거지역이고 준공년 월일은 천구백칠십 년 칠월 십삼일입니다. 층수는 단층 주택이고요. 방 세 칸에 화장실 한 개, 세탁실 한 개 구조이고 현재는 세입자분이 전세로 이억 오천만 원에 살고 계시고 만기는 이천이십이 년 오월 이십일일입니다. 새로 임대를 진행한다면 약 전세 삼억에서 삼억 삼천 사이 진행이 될 것 같고요. 매매 가격은 네고 없는 사억이고요. 올 리모델링 되어 있고 옵션으로 가전제품도 다수 들어가 있습니다. 주택 내부 영상은 영상 끝에 올릴 예정이니까 참고해 보시면 되고요. 오늘의 부동산 넋두리를 끝으로 영상을 마치기로 하겠습니다.
오늘의 부동산 넋두리는 어, 요새 신종 부동산 대출 사기가 횡행하고 있는데요. 우리 구독자분들도 숙지하셨다가 사기당하지 않게 모두 조심하셔야겠습니다. 어, 중랑구에서도 지금 몇 분이 당하셔가지고 오늘 영상으로 이렇게 올리게 되었는데, 어, 사건의 내용은 이렇습니다. 국가공문서가 부동산 대출 사기에 악용되고 있다는데요. 버젓이 세입자가 존재하는데도 없는 것처럼 서류 발급이 손쉽게 가능하기 때문이랍니다. 대부업체는 물론이고 일반 서민들까지도 많은 금액의 피해를 당했다고 하는데 관계기관들은 뒤늦게 대책 마련에 나섰다고 합니다. 오늘의 핵심은 국가공문서가 어떻게 신종 부동산 대출 사기에 악용이 되고 있다는 게 팩트인데요. 과연 어떤 문서인지 어, 보시면 전입세대 열람 내역서와 확정일자 부여 현황이라는 공문서입니다. 실제로 우리가 대출을 받을 때 많이 제출하는 서류 중에 한 가지인데, 해당 주택에 거주하는 사람이 있는지, 있다면 누가 사는지, 전입신고나 전월세 계약 여부를 확인하는 용도로 사용되고 있는 공문서입니다. 전입세대 열람 확인서는 행안부 관리 공문이고 임대인 또는 세입자가 주민센터를 직접 방문해야만 발급이 가능합니다. 실제 은행 대출 등 금융기관에 필수로 제출하는 서류이고, 확정일자 부여 현황은 인터넷 등기소를 통해서 발급받을 수 있는데요. 현재 주로 세입자를 끼운 상태로 갭투자 물건들이 그 대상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신축 빌라를 매수해서 대부업체나 높은 이자를 받고 싶은 분들한테 접근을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건축업자를 사칭하거나 은행 대출이 막혀서 급전이 필요하다고 빌라를 담보로 제공하고 고이자를 줄 테니 돈을 차용해 달라는 방식인데, 피해자가 지금 현재 수십 명에 달하고 피해 금액도 약 백억대에 달한다고 합니다. 원칙적으로 선순위 세입자가 들어있으면 대출이 많이 제한이 되죠. 선순위 세입자 때문에 담보가치가 떨어지거든요. 주택이 잘못됐을 때 경매로 진행이 되면 선순위 세입자가 우선 권리로 배당을 받기 때문에 피해가 큰 것이고, 돈을 빌려주는 차주를 안심시킬 목적으로 세입자가 없다는 증거로 전입세대 열람서나 확정일자 부여 현황을 제출하는 겁니다. 어떻게 공문서를 사기 사건에도 도용시킬 수 있는 건지 예를 한번 들어보면, 어, 모모 빌라 뭐 백일 동 백일 호, 어, 또 다른 하나는 제 백일 동 백일 호 이런 식으로 서류를 발급하는데 글자 하나만 틀리게 해도 사실상 주소지는 같은데 하나는 거주자가 표시되어서 나오고 다른 하나는 세대주 없음으로 표시가 돼서 발급이 되어지는 겁니다. 이 밖에도 도로명 주소 대신 지번 주소로 신청하거나 대문자를 소문자로 바꿔서 신청을 해도 주민등록상 주소지와 조금만 다르게 글자 하나를 바꿔서 신청을 해도 세입자가 없는 것처럼 공문서가 발급이 되는 겁니다. 확정일자 부여 현황은 대법원 인터넷 등기소에서 부존재 확인만 누르면 되는데, 집주인이나 세입자가 아니어도 세입자가 마치 없는 것처럼 발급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일단은 빌라를 담보로 높은 이자를 줄 테니까 돈을 빌려달라고 한다면 의심하시고 전입세대 열람 확인서나 확정일자 부여만 믿지 마시고요. 무조건 현장을 방문해서 세입자가 살고 있는지 꼭 확인하시고, 사기 피해자들은 뭐 가족이 잠시 살고 있다거나 뭐 문패를 바꾸는 등 걱정 안 해도 된다는 식으로 회유들을 많이 하기 때문에, 어, 더욱더 조심하셔야 합니다.
세상에 공짜는 없다라는 말이 제 인생 좌우명인데, 힘들고 어렵게 모은 재산을 남은 절대 지켜주지 않고 본인이 잘 지키셔야 하는 거니까 꼭 피해 당하지 않게 오늘 영상 꼭 숙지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어떠셨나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에 좀 더 좋은 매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